영차! 감사합니다.
우리가 노래하고 싶다면 난 저는 우리 잘 가요.
난 농민! 우리 대형입니다. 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공연 재밌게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 공연 보시고 나서 예매하셨던 예매처나 뭐 네이버 블로그 이런 곳에 후기를 남겨주시면요, 저희 배우들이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혹시 에스엔에스 하시나요? 네. 되게 많이 안 하시네요. <laughs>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예. 자, 에스엔에스를 하시면요, 오늘 찍으셨던 사진이나 동영상들 어, 해시태그 딱 다셔가지고요, 샵 옥탑방 고양이, 샵 저희 팀 이름이 로켓단 팀입니다. 샵 로켓단 팀, 샵 뭉치, 샵 뭉치 존재, 샵 뭉치 섹시, 샵 뭉치 귀여워서 올려주시면 어, 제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농담이고요. 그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댓글로 소통도 하고 있고요. 어, 추첨을 통해서 많은 상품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끝나고 배우들과 하는 포토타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진 찍고 가실 분들은요, 잠깐 앉아 계셨다가요, 이쪽으로 줄을 서주시면 되고요. 아니다, 난 너희들과 추억 따위는 남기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요, 앉았다가 사진 찍고 가세요. 예. <laughs> 자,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는 발걸음도 행복한 발걸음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옥탑방 고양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